해병대라고 하면 흔히 바다에서 하는 상륙작전을 떠올리지만 공정대원들은 하늘에서 낙하산을 펴고 적진에 침투합니다. 이들의 올해 첫 낙하산 강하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윤동빈 기자입니다.
해병대 강하훈련장에 도열한 대원들의 낙하산 장비를 교관이 일일이 두드려보며 점검합니다.
다음 여러분들이 바라봐야 할 곳은 통제대. 복창한다. 통제대!
지난해 전력화를 마친 국산 상륙 헬기 마린온의 대원들이 탑승하자 어느새 논밭이 성냥갑 크기로 보이는 400m 높이까지 날아오릅니다. 교관의 강하 지시에 주저없이 뛰어내리고 지상의 대원들도 구호를 크게 외칩니다. 300m 상공에 뜬 대형 기구에서도 잇따라 낙하산이 펴졌습니다. 적 후방으로 침투해 적 시설을 장악하는 올해 첫 공수교육훈련에 해병대원 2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자랑스럽게 공수의장을 달아서 어떤 임무도 자신 있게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1일 제주에 창설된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는 처음으로 대규모 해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7,600톤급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함을 비롯한 함정 9척과 잠수함 1척, 항공기 13대가 참가했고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훈련도 진행됐습니다.
좋아! 쏘기샤! 쏘기샤! 파이어!
국토 최남단 지역에 자리 잡은 기동함대 사령부는 동서남해를 관할하는 1, 2, 3함대와 달리 유사시 어디든 투입돼 해상 삼축 체계의 핵심 지휘부 역할을 하게 됩니다. TV조선 윤동빈입니다.